네, 이번에는 좀 이론적인 현대대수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 R에서 AB가 ideal이에요. Ideal일 때 A 더하기 B를 이렇게 B로 quotient한 ideal이 그 A를 A intersection B로 quotient한 이런 ideal하고 같아진다라는 것을 보이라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거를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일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동형 정리를 활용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환에서 가장 중요한 동형 정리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환에서요. F가 그 R에서 S로 가는 전사 환준동형 사상이라고 하겠어요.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 S를 구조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S는 이 R을 F의 핵으로 quotient 했을 때 나오는 이런 상환과 동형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그리고 중요한 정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숙지하실 수 있도록 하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는 이런 환준동형 사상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그게 이제 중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A에서 A 플러스 B quotient B로 가는 이런 환준동형 사상 파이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여기 있는 원소 X를 파이 X로 보내주는데요. 이 파이 X는 다름 아닌 X 플러스 B 이렇게 보내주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뭘 보여야 되느냐? 우선 이것이 전사라는 것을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전사 환준동형 사상이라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파이는 전사다. 이걸 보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상에 있는, 공역에 있는 원소를 하나 꺼내봐야 되겠죠? 공역에 있는 원소를 하나 꺼내면 A 플러스 B, 요게 지금 A 플러스 B에 들어있는 원소의 모양이죠. 이걸 B로 quotient를 했으니까 플러스 B 이렇게 생겼습니다. 임의의 원소 이렇게 생겼어요.
일 때 그러면은 얘는 이제 어떤 원소랑 같으냐? 그런데 이 B 플러스 B를 한번 보세요. 요거는 결국은 그냥 A 플러스 B랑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데 단 A는 어디에서 온 거고요? A는 A에서 온 거고 B는 B에서 온 거죠. 네, 당연한 거예요, 이건. 네. 이게 파이의 A죠. 따라서 전사라는 게 증명이 됐습니다. 그쵸? 공역에서 원소를 하나 꺼냈는데 그것이 함수의 값으로 나타났으니까. 그쵸? 자, 이제 이것이 동형사상이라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이제 핵을 계산하는 일이 남았네요. 그래서 핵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X가 kernel 파이에 속한다. X는 당연히 A에서 뽑았고요. 그쵸? 자, 이것은 파이 X가 0이란 얘기죠. 그런데 0은 어떻게 표현되나요? 여기서? 0은 이게 x 플러스 b인데요. 이게 b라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X가 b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X는 원래 A에 있었네요. 따라서 X는 A 교집합 B에 들어간다. 요거하고 같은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즉, kernel 파이가, 따라서 kernel 파이가 A 교집합 B예요. 따라서 동형 정리에 의해서 A quotient kernel 파이, 즉 A 교집합 B는 A 플러스 B quotient B하고 동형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건 이론적인 문제예요. 실제로 출제되는 거에 좀 더 가까운 문제라면은 A하고 B가 구체적으로 주어지겠죠. 그런데 그러면은 더 어려울 수 있어요. 구체적으로 주어지면 여러분들이 이런 것이 다른 형태로 주어졌을 때 교집합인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고민할 수가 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이제 잘 숙지를 하고 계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것은 마치 곱셈에서 구단과 같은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것을 응용해서 좀 더 복잡한 동형 관계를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요건데요. 첫 번째 거는 우리가 동형사상을 이용해서 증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psi를 A 더하기 B에서 A 더하기 B quotient A 곱하기 A 더하기 B quotient B 이런 동형사상으로 놓겠습니다. 이때 여기서 원소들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요? 여기에서 원소를 하나 뽑아서 A 더하기 B, 여러분들이 이거를 A 더하기 B를 해가지고 이거를 A 뭐 어쩌고저쩌고 B 뭐 어쩌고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이유는, 왜냐하면은 이 표현은 A 더하기 B A 하고 A prime B prime이 A prime 더하기 B prime이 같다라고 해가지고 A가 A prime, B가 B prime 이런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쪼개놓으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있는 x를 그대로 이용해서 써야 돼요. 아니면은 well-definedness를 증명을 해야 됩니다. 예. 우리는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보내도록 하죠. 여기는 어떻게 보낼까요? X 플러스 a로 보내겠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보낼까요? X 플러스 b로 보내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뭐 준동형 사상이 되죠. 이렇게 했을 때 첫 번째 psi가 전사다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서 임의의 원소를 꺼내 보겠습니다. 임의의 원소를 꺼내면요. 여기서 꺼낸 원소는 A1 더하기 B1 플러스 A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서 꺼낸 원소는 A2 플러스 B2 플러스 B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임의의 원소죠. 단 여기서 AJ는 A에 BJ는 B에서 꺼낸 원소입니다. J는 1 또는 2고요. 라고 했을 때, 자, A1은 A에 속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B1 더하기 A로 단순화 시킬 수 있죠. 그리고 여기는 B2 더하기 B는 그냥 B로 단순화 시킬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A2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건 다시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얘는 A2 더하기 B1으로 쓸 수도 있죠. 여기도 A2 더하기 B1으로 쓸 수도 있죠. 그랬더니 이게 뭐가 됩니까? psi의 A2 더하기 B1의 상이 되죠. 그래서 이것이 전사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kernel phi예요. 그래서 kernel phi를 kernel psi가 A 교집합 B가 된다 라는 것을 보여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X를 kernel psi에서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이 조건은요, psi x가 0이다 라는 조건과 같죠. 그런데 psi x가 0이다 라는 이야기는요, x 플러스 a, x 플러스 b가 0이다 라는 것과 같은 거고요. 이게 0이다 라는 것은 이게 a, b와 같다라는 겁니다. 상환에서요, ideal i로 잘라낸 상환에서 0은 그 ideal 자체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야기가 돼요? 요게 이게 된다라는 얘기는 x가 a에 들어간다라는 얘기죠. 이게 이게 된다라는 얘기는 x가 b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동형정리에 의해서 A 플러스 B quotient A intersection B가 A 플러스 B quotient A cross A 플러스 B quotient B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앞에 첫 번째 결과를 이용하면 이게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뭐랑 동형이죠? 얘는 A가 없어지고 B quotient A 교집합 B랑 동형이죠. 요거는 B가 없어지고 A quotient A 교집합 B랑 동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부분, 이건 앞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동형 관계들이 다 증명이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문제가 된다면은 이 중간을 건너뛰고 이런 거 하나 주고 이런 거 하나 주고 그것도 AB는 이상한 ideal 그런 거 주고 A intersection B도 미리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상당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잘 숙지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이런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가는 상은 그런 이제 동형사상은 그렇게 trivial하지가 않아요. 이 중간에 이걸 거쳐가야 되지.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